건조한 가을철을 맞아 이번 달부터 다음 달 십오일까지 산불 조심 기간이 운영됩니다. 강원 동해안 대형 산불은 주로 봄에 집중되지만 입산객이 많은 가을에도 산불이 빈발하고 있어 산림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. 강규엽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달 말 정선군 신동읍 한 야산에 불이 났습니다. 밭에서 농산 부산물을 소각하려다 불길이 번져 임야 천여 제곱미터를 태웠습니다. 앞서 삼척에서 난 산불은 축사 화재가 원인이었습니다. 이처럼 최근 강원도 산불은 지역민들의 생활에서 비롯됐습니다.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 동안 산림당국이 가장 경계하는 산불 원인도 불법 소각 등 주민들의 방심입니다.
저희가 순찰 활동을 하다 보면 일반 쓰레기라든가 농산 폐기물을 많이 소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반드시 소각이 필요하다 그러면 읍면동에 신고를 하시고.
최근 건조한 날씨도 걱정입니다. 지난 한 달 강원 산간 지역과 동해안에 내린 비의 양은 최대 오 밀리미터에 불과합니다. 이번 달 강수량도 평년 대비 비슷하거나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강원 영동 지역은 오랫동안 비가 내리지 않으면서 낙엽 등이 바싹 말라 있습니다. 작은 불씨로도 산불 확산 가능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때문에 산림당국은 헬기 일곱 대 등 장비와 인력을 확보하고 이십사 시간 산불 감시 활동을 강화합니다.
봄철에 못지않게 단풍철 입산 인구 증가에 따른 입산자 실화 등 인위적 산불 위험 요인의 지속 증가가 예상됩니다. 체계적이고 빈틈없는 산불 예방과 대비로.
최근 오 년 동안 가을철에 강원 동해안에서 열여덟 건 산불이 났지만 올가을에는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도록 도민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.